저는 한 주간 동안 추수감사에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많은 생각을 하면서 어렸을 때 명절 때면 집에 한두 개씩 들어오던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하는 것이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집에 들어오시는 아버지께서 큰 종이 상자 종합 선물 세트를 가지고 들어오시면요, 그 속에 뭐가 들었을까 되게 궁금해가지고 빨리 열어보셨으면 좋겠다 기다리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셨고 열어보셨죠? 예전에 종합 선물 세트에는요, 놀랍게도 설탕과 미원이 들어있었습니다. 혹은 치약이나 식용유가 들어있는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하는 박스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한 흥분과 기대를 가져다 주고요. 그 박스를 딱 열었을 때 그저 우리가 아무 데서나 살 수 있는 생필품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선물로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기쁨이 있고 또 감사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어린이들을 위해서는요, 또 과자 종합 선물 세트도 있었어요. 그런 거 받아보셨나요? 어떤 경우에는 그 과자 선물 세트에 물건만 낱개로 사서는 구할 수 없는 장난감이 하나 딱 꽂혀 있을 때도 있는데요. 어린 아이들은 그 장난감 하나를 받는 맛에 부모님에게 종합 과자 선물 세트를 사다 달라고 쪼를 때도 있었고요. 이제 그 상자를 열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캐러멜도 먹고 뭐 쿠키도 먹고 비스켓도 먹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그 상자가 다 텅 비게 되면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전에 정말 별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기쁨을 느끼고 감사를 느끼고 행복도 느낄 수 있었는데, 요즘에 우리가 오히려 더 감사하지 못하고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진정한 감사와 절대적인 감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읽으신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바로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활동 시기는 남유다 역사의 가장 말기에 해당되는 므낫세 왕이나 여호야김 왕 시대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그런 선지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남유다의 역사가 멸망을 향해서 치달으면서 정치적으로 신앙적으로 혼란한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남유다의 세력이 너무 약해졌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이 언제라도 건드리면 쓰러질 것 같은 위기 속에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스스로도 잘 아는 남유다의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의 눈치를 봤습니다. 혹은 신흥 세력으로 일어나는 바벨론 제국을 두려워하면서 주변 나라들을 다 쥐고 흔들기 시작하는 바벨론이 우리나라에도 쳐들어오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가 일하던 시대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1장 말씀에 보시면 이 하박국이 하나님께 호소하고 부르짖으면서 왜 우리를 좀 지켜주시고 왜 우리를 좀 보호해 주시지 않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뭐 하십니까? 그런 탄식 소리가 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박국 1장 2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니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박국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에서 많이 불리는 노래 중에 테스 형 세상이 왜 그래? 뭐 그런 노래가 있다면서요. 저는 테스 형이 누구의 형님이신가 잘 몰라갖고 물어봤더니요, 아, 글쎄 그 테스 형이 2400년 전에 계셨던 소크라테스 선생님이라고 그래요. 한국의 현실이 얼마나 힘들고 누구에게 말해야 될지, 누구에게 호소해야 될지, 누구에게 우리 답답하고 괴로운 심정을 좀 물어보고 답을 얻어야 될지 몰라서 테스 형 세상에 왜 그래? 라고 하는 노래를 많이 부르는가 싶었습니다. 하박국은요, 하나님 세상에 왜 그래요? 왕들이 왜 그래요? 정치 지도자들이 왜 그래요? 종교 지도자들이 왜 그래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왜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도록 신앙적으로 매달려도 시원치 않은 판에 어떤 사람은 애굽의 눈치를 보고 어떤 사람은 바벨론을 또 두려워하면서 자신들이 불법을 해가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혼란의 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답답해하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무서운 말씀을 주셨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갈대아 사람을 일으킬 것인데 그 갈대아 사람은 곧 바벨론을 의미하는 것이고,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이 망하고 성전이 무너지고 이 백성들이 흩어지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오히려 앞으로 남아있다 라고 하나님 경고하셨거든요.
물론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하는 백성들을 괴롭게 하시려고 바벨론을 일으키셨겠습니까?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때로는 경고의 말씀도 주신 것이었는데, 바로 그런 이스라엘 역사가 끝장이 나고 남유다가 멸망이 되는 최악의 시대에 하나님께 섬겼던 하박국이 부르는 찬송의 내용에 보시면 너무나 놀랍게도 감사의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사람들은 상황과 조건에 관계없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말씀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 나오는 세 가지 열매가 있는데요. 무화과, 포도나무 열매, 그리고 감람나무는 올리브입니다. 이 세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풍성하기도 하고 늘 사용하는 생필품이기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는 기쁨이 아주 엄청난 것입니다. 무화과를 통해서 단맛을 볼 수 있었고요. 이스라엘 땅에는 물이 석회질이라 그 거친 물을 마시면 탈이 나기 쉬운데 음료수로서 포도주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올리브도 기름을 짜기도 하고 음식에 사용하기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언제나 풍성하게 자신들에게 기쁨을 주는 열매라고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지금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서 목축업을 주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정말 경기가 바닥에 떨어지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되고, 마치 2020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똑같이 우리가 기대했던 모든 것들이 다 원하는 만큼의 열매를 전혀 맺지 못하는 가장 밑바닥 최악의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던 하박국이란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다른 사람과 비교해 가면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주시면 감사하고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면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감사, 범사의 감사, 절대적인 감사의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귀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0년을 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그동안 좀 흰머리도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위기를 거치면서 정말 한숨 짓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때도 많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감사할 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의 사건을 다 기억하실 텐데요. 오병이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참 크기는 하지만 저는 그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참 그 땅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겠구나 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먹을 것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나 할 것 없이 사실은 이 집도 가난하고 저 집도 가난한 거예요. 앞집도 살림이 여유가 없고 뒷집도 여유가 없어서 너나 할 것 없이 양식을 굶고 식사를 거르고 있는데 나도 못 먹고 옆집 사람 대접할 것도 없는 그런 힘든 상황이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와 같은 이 경제 위기와 또 전염병의 위기 가운데서 사실 다 어려운 걸 이야기하게 되죠. 저는 최근에 선교사님들에게도 연락을 받고 한국에 계시는 목사님들하고도 또 대화를 하면서 선교지는 어떻습니까? 이민교회는 어떻습니까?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대화를 나누면서 다 힘드시다는 얘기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이 마치 예수님 곁에 모여서 천국 복음을 들으면서 영적으로는 기뻐하고 신앙적으로는 버티고 있지만 그러나 정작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서 먹을 것이 없는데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양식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한 아이가 오병이어를 드렸죠. 그리고 그때 하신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저는 가장 큰 도전과 또 신앙의 중요한 비결을 배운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아 보이지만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뭐 식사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우리는 항상 식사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쓱 먹잖아요. 먹을 것도 항상 있고 우리가 뭐 식사를 거를 정도로 힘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식사가 그냥 식사기도 해야지 하고 쓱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5,000명이 배고픈 상황 가운데서 그 작은 한 사람 어린아이 먹을 만한 식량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같으면 감사가 그렇게 쉽게 나오겠습니까? 감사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만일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우리가 집에서 렌트비 월세를 내지 못해서 이제 집을 비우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혹은 직장에서 월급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비즈니스를 경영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 비즈니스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이 없고 직원들의 월급도 주지 못해서 이 비즈니스를 폐업을 하고 파산을 해야 되는가 하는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 엄청난 삶의 무게를 해결할 수 있는 힘과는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 한 10불 정도의 돈이 딱 주어졌는데 감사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주 귀하고 놀라운 감사의 기도가 바로 거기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로 큰 도움이 되지 않고 이거 가지고 에이 뭐 할 수 있어, 아무 도움도 되지 않고 너무 별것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감사합니다. 5,000명이 배가 고픈데 한 사람 도시락 주셔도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집사가 몇 달 밀렸는데 집세 한 달치도 안 되지만 그러나 어떤 작은 도움과 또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물질이 우리 가정에 생기고 우리 비즈니스에 생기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해 주시고 헌금해 주시고 함께 봉사하시는 그 작은 손길이 도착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배고픈 5,000명을 앞에 놓으시고도 그 하나의 도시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Thanksgiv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 기도하시고 축사하시고 그것을 나누기 시작했을 때에 5,000명을 먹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상황과 조건 때문에 엎치락뒤치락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해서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통해서 베푸신 기적의 역사가 오늘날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말씀해 보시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술 취하거나 방탕하거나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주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온 마지막 종말의 때와 같은 이 시대에 우리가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 성령 충만함의 증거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서로 화답하고 부르면서 주께 노래하고 찬송하는 것으로 나타날 뿐만 아니라 20절 말씀에서는 성령 충만한 사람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범사에 감사하는 거라고 되어 있어요. 절대적인 감사입니다. 비교하는 감사가 아니고 상황 따라 달라지는 감사가 아니고 남들하고 비교해보고 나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한숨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지금 현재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은 결국은 성령 충만한 사람의 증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조건 가운데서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가장 귀한 생명을 지키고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들이라면 언제나 충분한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박국이 3장 18절 말씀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상대적으로 감사하게 되는 이유는요, 그저 어떤 물건이나 소원이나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있거나 없거나에 따라서 감사가 왔다 갔다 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단 한 가지, 우리가 지켜야 되고 얻어야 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될 단 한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것은 생명과 구원이죠. 집은 없어도 살아요. 생명과 구원은 필요합니다. 좋은 차는 없어도 살아요. 생명과 구원은 필요합니다. 좋은 옷은 없어도 살아요. 생명과 구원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인 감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박국의 하나님은 곧 구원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구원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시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2장 6절 말씀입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이 말씀은요, 인간의 생명이 너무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참새의 생명도 잊지 않고 귀하게 여기시고 사람의 생명은 더 귀하게 여기시는데, 여기서 예수님의 표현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머리카락이 몇 개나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나도 모르잖아요. 다만 옛날에 조금 더 많았는데 지금 좀 없어졌다, 그 정도만 알지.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세신 바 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과 소중히 여기시는 마음이 끔찍할 정도라는 거예요. 나도 내가 몇 개인지 모르는 머리카락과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남편이나 아내나 부모나 자식의 머리카락 아무도 세지 않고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그만큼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비록 위험하고 어려운 일이 많은 세상 가운데 살지만 우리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심을 확실히 경험할 때는 우리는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9절에 보시면 하박국의 노래의 마지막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감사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믿음에서부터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이 곧 하나님께 대하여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하박국은 그의 노래 마지막에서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께 찬송하고 경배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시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다윗은 환경과 조건과 상황에 관계없이 전쟁터에 나가도 감사했고요. 골리앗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고요. 사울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녀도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분노하거나 원수 갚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있어야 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박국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고 그랬고요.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선한 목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욥기를 보시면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난을 당했는데요. 욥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리고 마귀도 의심했어요. 하나님, 욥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을 많이 주시면 누구든지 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누구든지 다 경건한 삶을 살지요. 욥이 가진 것을 한번 다 뺏어봅시다. 어떻게 되는가?
정말로 욥이 그런 시련을 당했잖아요. 그 많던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졌어요. 10명의 아들, 딸들이 한꺼번에 죽임을 당했어요. 그리고 건강을 잃어버렸고요. 친구들이 찾아와서 한다는 말이 네가 죄가 많으니 하나님께 벌을 받는 것이다. 가슴을 후벼 파는, 상처받는 말을 누구보다 들었던 사람이 욥이었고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아내가 옆에서 한다는 말이, 야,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소리를 자기 부인에게 들었던 사람이 욥이에요. 욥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욥에게 정말 감사라고 하는 것을 찾아볼 수 있었겠습니까? 정말 자기의 물질과 재산과 가족과 친구를 다 잃어버리고 마음까지도 후벼 파는 상처를 받고 또 받은 욥에게 있어서 감사라고 하는 것이 도저히 불가능하고 정말 하나님께 등 돌리고 떠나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욥기 맨 끝에 가서 보시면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욥의 맨 끝에 보시면요, 욥이 하나님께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이 모든 고난을 다 겪고 통과하고 나서 보니 하나님에 대하여서 그동안 귀로 들었는데 이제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우리에게 돈이 많으면요, 하나님이 안 보이고 돈만 보여요. 우리에게 좋은 옷이 많으면요, 옷장에 좋은 옷을 탁 열어보지 하나님은 안 보여요. 우리가 세상에서 의기양양하게 성공하고 남들이 막 우러러보고 칭찬하고 박수치면서 야, 대단하다, 참 좋겠다, 행복하다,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그런 주변에서 좋은 말을 듣고 칭찬을 받고 으쓱댈 때는요, 하나님이 안 보여요. 교회 다니는데도 하나님을 귀로 듣기는 들었죠. 욥이 하나님께 대해서 얼마나 많이 듣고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신앙생활 하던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가진 좋은 것들이 많이 있을 때에는, 마음이 편안할 때에는 그냥 하나님을 알기는 했지만 귀로만 듣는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모든 것들이 다 싹 사라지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보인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뺏어갔어요. 우리의 활동을 중지시키고 우리의 비즈니스를 어렵게 만들고 교회의 모임도 마음껏 모일 수 없게 되고 우리의 삶의 모든 방식들이 다 뭔가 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 보여서 답답하고 괴롭고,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고통과 괴로움을 가져다 주셨을까 생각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우리가 이 순간에 욥과 같은 깨달음을 얻게 된다면 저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에 2020년을 지나면서 생각해 보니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만 듣고 알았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 보이는 듯 합니다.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로마서 8장 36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christian들에게 이런 말씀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도 바울도 그렇고 로마에 있는 christian도 그렇고 박해를 당하고 핍박을 당해서 종일토록 죽임을 당하게 되는 도살당하는 양과 같이 위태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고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38절 39절에 보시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적인 감사의 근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고 다른 모든 것을 가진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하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다른 모든 것이 없고 하나님만 우리와 함께 계시면 그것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지금 감사한 마음이 생겨나시나요? 왜 감사하세요? 하나님만 함께 계시면, 하나님만 함께 계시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결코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사망도 괜찮아요. 코로나 때문에 살면 감사하고 코로나 때문에 죽으면 감사 안 하실 거예요? 죽어도 감사한다니까요. 핍박을 당해도 감사하고 도살당할 양처럼 종일 우리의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벽기도 시간에 보셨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불타는 풀무불에 던진다라고 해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말하기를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저 불구덩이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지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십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 절대적인 감사를 드리기에 충분한 은혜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조건 가운데서도 변함이 없는 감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